안녕하세요. 맘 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Step two, Chapter seven 거실에 있는 사물들 이름 같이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뭐 이거 뭐야? 이건 뭐예요? 이 문형은 익숙하죠? 우리 먼저 한번 연습해 볼까요? 소파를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이거 뭐지? What is this? 이건 소파예요. This is a sofa. This is a sofa. 잘했어. Great. 그리고 또 한번 다시 반복해서 This is a sofa. This is a sofa. 잘했어. 이건 소파지. 잘하셨습니다. 여기서까지만, 요거까지만 하면 섭섭하죠? 조금 더 연습을 해볼까요? 자, 우리는요, 오늘은 이거 해볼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사용해, 이것을. 뭐뭐 하려고. 우리는 사용한다. We use 하고 사물 두시고요. To 동사 원형 쓰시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사용해서 뭐뭐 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연습을 먼저 해볼게요. 우리 의자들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의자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네들 다 뭐야? 물어볼 거예요. 여러 개 물어볼 때는 What are these? What are these? 얘네들 뭐지? 어, 의자들이에요. Chairs, chairs. 애들이 대답해 줬어요. 정확해. 정확해라는 말은 어떻게 할까요? Exactly, exactly 라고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Exactly. 잘했어. 우리는 앉을 때 써, 이걸. We use them to sit. We use them to sit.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거죠. 그 다양한 그 가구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동사 표현들은 밑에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이제 미리 하기 전에 머릿속으로 매칭해 보시고 실전 연습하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실전 연습해 보실래요? 저와 같이 실전 연습해 보실게요. 거실에 있는 사물들 중에서 뭐를 한번 해볼까요? 디브이디 플레이어 어때요? 자, 디브이디 플레이어 하나 있어요. 물어보세요. 이거 뭐야? What is this? What is this? 어, 이거 디브이디 플레이어예요. This is a D V D player. This is a D V D player. 잘했어. Great. 하거나 정확해 라는 말. 정확해 한번 해볼까요? Exactly. Exactly. 잘했어. 우리는 이걸 디브이디 볼 때 써. 어떻게 하죠? We use it. We use it to watch D V Ds. We use it to watch D V Ds. 우리 디브이디 볼 때 이거 쓴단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we use something to 동사 원형을 배웠어요. 이 표현들에 조금 주목하셔서 아이들한테 뭐를 어느 용도로 쓰는지 잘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아이들과 즐겁게 많은 연습해 보시길 바라고 저희는 다음 챕터에서 또 만날게요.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 See you later!